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십일 장 칭의 삼 절부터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순종과 죽으심에 의하여 칭의되는 자들의 죄값을 충분히 지불하셨다. 그 결과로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적합하고 참되고 충분한 보상으로 만족시키셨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원하시는 죄의 대가와 이런 의의 어떤 열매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적합하고 참되고 충분히 다 치르셨습니다. 성부께서는 값없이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주셨고 또 그리스도의 순종과 그의 만족한 속상, 속상은 값을 치르고 사람에게 주는 상을 값없이 그들 대신으로 수납하신 것이다. 이것은 그들 안에 있는 무엇 때문이 아니다. 즉 사람이 어떤 수행을 하거나 선행을 하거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공로를 쌓거나 그것 때문이 아니다. 이러므로 그들의 칭의는 거저 주신 하나님의 은혜이다. 그러니만큼 하나님의 엄정하신 공의와 그의 풍요하신 은혜는 죄인들이 받은 칭의로 인하여 영광을 나타내신 것이다. 사람은 죄와 사망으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예수님께서 값없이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아, 하나님은 자비로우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람이 아이고 그래도 요거 잡은 거는 내 공로 아닙니까? 라고 얘기할 여지가 없이 일방적으로 모든 것을 다 완전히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있어서 삼위일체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한 분이라는 중요한 교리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인간 세상의 어떤 걸로도 비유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속성입니다. 분명히 성부 하나님도 하나님, 성자 예수님도 하나님, 성령 하나님도 어떤 초능력이 아니라 하나님, 인격체이신 하나님인데 세 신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삼위격의 하나님이 한 분 유일한 하나님이다라는 교리입니다. 참 어렵고도 신비로운 하나님의 속성이다. 이렇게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위일체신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있어서 하나님은 영원전에 모든 택한 자들을 의롭다 하시기로 예정하셨고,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때가 참에 그들의 죄를 인하여 죽으셨다가 그들의 칭의를 위하여 부활하셨다. 그렇지만 그들의 의롭다함이 되는 것은 성령께서 실제로 적당한 때에 그리스도의 은혜를 그들에게 실시하심으로 비로소 실현된다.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연합적인 사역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